안녕. 아, 저는 여태까지 제가 쿨 톤인 줄 알고 살았어요. 퍼스널 컬러를 진단받은 건 아니야. 그냥 갑자기 어, 뭔가 이상하게 어, 나는 웜 톤인 것 같은 거야, 느낌에. 갑자기 필 받아서 올리브영에 가가지고 웜 톤에 맞는 그런 팔레트랑 화장품을 샀어. 지금 시간이 한 시 삼십일 분. 오늘도 뭐 어디 나갈 때는 없어요. 그냥 그냥 뭐 해보고 싶으니까 화장을. 근데 저는 또 이제 오른쪽 왼쪽 눈 크기가 다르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쌍꺼풀 테이프를 하는 편. 제가 쌍꺼풀 수술을 했거든요. 오래됐어, 쌍꺼풀 수술한 거는. 이렇게 여기를 좀 위로 올려주는 거야. 이렇게. 제가 쌍꺼풀 수술을 한 지 이제 십삼 년 정도 됐거든요. 근데 제 얼굴에 뭐 근육이 뭐 잘못됐나 봐. 그리고 계속 비대칭이 돼, 얼굴이. 이렇게 톤업 선크림을 발랐어요. 제가 썰 푸는 게 그 조회수가 아, 좀 되게 만족스러워. 뭔가 어, 되게 기분이 좋아. 다른 유튜버들처럼 막 삼십만에 막 이렇게 나오는 건 아닌데 그냥 내 수준에 어, 굉장히 만족스러운 조회수야. 그래서 오늘도 한번 썰을 풀어보면서 화장을 할 건데 그냥 또 썰만 풀면 재미가 없으니까 한번 웜톤 메이크업을 해보면서. 어, 근데 나는 내가 쿨 톤인 줄 알았는데 그냥 쿨 톤 호소인이었고, 제가 산 거는 이걸 한번 사봤어요. 가을 웜. 이거. 최근에 산 것 중에 제일 마음에 드는 것 중 하나. 맥 쿠션입니다. 오늘 한번 풀어볼 거는 제가 여태까지 살면서 굉장히 소름 돋았던 플러스 약간 당황. 제가 썰 풀 게 많은데 썰을 또 너무 많이 한꺼번에 풀어버리면은 재미가 없잖아요. 막 금방 질릴 수도 있고. 그래서 하나씩 하나씩 풀어볼 건데 오늘 좀 약간 인생에서 좀 당혹스러웠던 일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요. 아, 그리고 메이크업 하면서 그것도 알려드리려고요. 입술 메이크업을 되게 신기해하신 분이 계셨어가지고 입술 메이크업 어떻게 하는지 제가 잘 보면은 제 입술이 비대칭이에요. 엄청 심하게. 보면은 여기 제가 교정을 또 했었어요. 그래서 교정을 하면은 입술이 말려 들어가는 게 부작용이거든. 되게 입술이 되게 순대처럼 두꺼웠는데 교정을 한 후에 입술이 되게 얇아졌어. 오른쪽이 좀 말려 더 들어가고 왼쪽이 조금 덜 들어갔어. 아랫입술은 이쪽이 더 두껍고 이쪽이 조금 더 얇아. 그러니까 얼굴의 비대칭과 함께 뭔가 이렇게 뒤틀렸어. 그래가지고 됐고 이렇게 썰 풀게요. 그러니까 할 말이 너무 많아. 근데 나는 이 컬러로 내가 중학교 때 저희 학교가 되게 선후배 막 이런 게 되게 빡센 학교였어요. 예체능이었어가지고. 그래서 선생님보다 어떻게 보면은 막 선배들 눈치 보느라고 힘들었던 그런 학교였거든요. 근데 그게 너무 당연한 거였어. 선배들한테 기합받고 이랬던 게. 예체능이니까 뭐 그럴 수 있죠. 그래서 두 발은 자유였지만 학교 안에서는 머리를 항상 단정히 하고 다녔어야 됐어요. 그리고 이제 학교 끝나면 학교에서 한 한두 정거장 가. 지하철을 타고. 그 다음에 그 화장실에 가가지고 이제 머리 풀고 이런 식이었거든요. 근데 여느 날과 다름없이 학교 끝나고 실기 수업이 없는 날에는 이제 친구들과 지하철역 화장실로 갔지. 친구는 볼일을 보러 화장실 안에 들어가고 나는 친구가 나올 때까지 화장실에서 기다리는데 앞에 무슨 자판기 같은 게 보이는 거야. 화장실 안에. 어, 이게 뭐야 하고 딱 봤는데 보니까 무슨 딸기 맛, 메론 맛, 수박 맛 막 이렇게 써져 있는 거야. 어, 이게 뭐야 이러면서 화장실 칸 안에 있는 내 친구한테 내가 야, 여기 무슨 자판기 있는데 막 딸기 맛, 막 수박 맛 뭐 이런 게 있어. 이거 새콤달콤 뭐 이런 건가? 신기하다. 화장실 안에 이게 왜 있지? 이러면서 막 친구랑 얘기를 하고 있었어. 근데 그때까지 화장실 안에 아무도 없는 줄 알았단 말이야. 근데 화장실 칸에서 어떤 여성분이 나오는 거야. 중년의 여성분이셨어. 진짜 한 사십 대 초중반? 근데 긴 생머리를 이렇게 늘어뜨리신, 나를 힐끗 보더니 세면대 앞으로 가시는 거야. 그러더니 나한테 저게 궁금하니? 이러는 거야. 그 내가 그 자판기 앞에 있다가 그분이 계신 곳으로 가가지고 네? 이렇게 했지. 그랬더니 저게 궁금하니? 이러는 거야. 그 내가 어, 아, 그냥 뭐 어, 수박만 이렇게 써있길래 신기해서요. 이렇게 하니까 갑자기 막 파우치에서 빨간색 립스틱, 파우치에서 립스틱을 딱 꺼내더니 립스틱을 거울 보면서 에, 에를 그때 당시에 이렇게 에 하는 게 공식이었잖아. 에 하면서 빨간색 립스틱을 샥 바르면서 아, 저거 남자랑 여자랑 할 때 남자 거에 거야 이러는 거야. 중학생인 나한테. 아, 물론 나쁜 건 아니잖아. 근데 이제 처음 보는 중학생에게 화장실에서 그분의 이제 인상착의 어 되게 무서웠어. 한 모션, 세면대에서 나를 거울로 보면서 어, 너무 당황스러운 거야. 근데 친구가 안 나와. 난 화장실 빨리 나가고 싶은데. 어 그러더니 막 손도 닦고 툭툭 털면서 아무렇지도 않게 되게 나가시는 거야. 그 다음에 이제 친구가 나왔어. 그래서 내가 친구한테 그랬지. 너 왜 빨리 안 나왔냐고 그랬더니 어, 자기 너무 무서워가지고 안 나왔다는 거야. 그럼 난 뭐냐고. 근데 아무튼 어, 나는 그 화장실에 그게 있는 것도 신기한데 그때 당시에는 뭐 남자와 여자의 뭐 그런 사랑, 사랑 나누기, 사랑의 대화 뭐 요런 거에 대해서 아무것도 몰랐을 때였어. 그리고 학교에서 성교육을 해줬지만 그냥 태아가 엄마 뱃속에서 하는 일 뭐 요런 거에 대해서 성교육을 했지 엄청 직접적인 표현은 안 했었단 말이야. 그런 거는 부모님한테 배워야 되는 거니까. 뭐 아무튼 당황했었다. 근데 섀도우 색깔 어때요? 괜찮? 두 번째도 화장실에서 있었던 일이야. 그러니까 여자들은 화장실에서 많은 일이 일어나잖아. 클럽을 가든 술집을 가든 화장실에서 누군가를 만났어. 어 근데 어 기집애 예쁘네 라는 생각이 들어. 쳐다봐. 나도 모르게 시선이 가. 했는데 눈이 마주쳤어. 그 여자애랑. 그러면 어떡해? 우리 여자들은? 한 번쯤은 그냥 한 번은 딴짓하지. 그러다가 나도 모르게 또 시선이 가. 어? 예쁘네? 라고 생각이 들어. 그랬을 때 또 눈이 마주쳤어. 그러면 그때 너무 예쁘세요. 국룰이잖아. 그러니까 여자들의 화장실에서는 누군가 정하지는 않았지만 이렇게 하기로 이게 되어 있잖아. 그러니까 화장실에서 엄청 많은 일들이 일어나잖아. 파우치도 빌리고 뭐 인스타 마팔도 하고 뭐 그런 것들이. 근데 뭐 아무튼 이거는 내가 성인이 되어서야. 성인이 되어서 친구들과 동네에서 술을 마시다가 또 여자들은 화장실 같이 가잖아. 남자들이 굉장히 이해를 못하는데 그냥 같이 가고 싶어요, 화장실을. 근데 아무튼 이제 친구랑 같이 화장실을 가가지고 나는 볼일을 보고 나오고 친구는 앞에서 기다리고.
그리고 나와서 손을 씻고 있는데 어떤 여성분이 한 분 들어오는 거야. 근데 너무 예쁜 거야, 진짜. 나 모델인 줄 알았어. 키도 너무 크고 너무 예뻐. 그래서 어머, 헉, 뭐야, 너무 예쁘다 하면서 이제 친구도 나랑 통했나 봐. 그 친구랑 나랑 같이 그분을 보고 있었어. 남을 쳐다본다는 게 솔직히 예의가 없는 거긴 한데 그래도 예쁘면 눈이 가잖아. 나도 모르게 눈이 가는 거야. 나도 모르게. 아, 왜 그러냐면 지금 아이라인 짝재기로 안 됐나 보는 거예요. 왼, 오른쪽, 왼쪽. 왼쪽 좀 높아야 돼. 아, 아무튼 너무 예쁜 거야. 키도 크고 모델인 줄 알았어, 정말. 세면대 앞에서 화장을 막 이렇게 고치고 계시길래 나도 모르게 이렇게 쳐다봤어. 근데 거울로 딱 눈이 마주친 거야, 그분이랑. 그게 진짜 너무 예뻐. 상상 이상이야. 너무 예뻐. 그분 처음에는 그냥 마주쳤는데 아무 소리도 안 하시니까 어, 나도 그냥 한번 보고 말아야지 했는데 나도 모르게 계속 쳐다봤나 봐. 아니 너무 예쁘니까 어떡해. 손을 씻으면서 이렇게 그분을 계속 쳐다보는데 갑자기 그분이 너무 예쁜 얼굴을 하고선 손 씻고 있는데 갑자기 날 보고 뭘 봐, 이 나 이러는 거야. 헉! 친구랑 둘이. 너무 무서운 거야. 갑자기 엄청 저음해. 왜냐면 그때는 지금이야 뭐 트랜스젠더 분들이 엄청 이제 티비에도 많이 나오고 유튜버로도 많이 활동을 하시니까 거부감이 없잖아. 그리고 아, 트젠은 이런 거구나 라는 그런 인식이 굉장히 좋아졌잖아. 근데 우리 때는 약간 트젠이 뭔지도 모르고 그냥 여자한테 남자 목소리가 나오니까 약간 무식했던 거지. 그런 거에 대해서 인지를 못하고 그런 게 되게 무식했던 거지, 어떻게 보면은. 그때는 어 굉장히 무섭다 이랬는데 갑자기 스쳐 지나가는 거야, 그분에 대한 기억이. 키도 크고 굉장히 예쁘셨는데 뭔가 모르게 손발이 컸던 그런 스쳐 지나가는 기억들. 그래서 진짜 놀래서 진짜 그 화장실을 뛰쳐나왔던 기억이 있어요. 세상에, 그 뛰쳐나왔는데 주변을 보니까 다 트랜스젠더 바였던 거야. 어 근데 나 이거 마음에 드는 것 같은데? 그리고 마지막은 굉장히 무서웠던 기억이에요. 차에 관한 얘기인데 제가 엄마를 보러 이제 좀 자주 가거든요. 그날도 엄마를 보고 이제 집에 가는 길이었어. 한두 달 전 일인데 비가 엄청 왔어요. 그래서 가끔 그런 생각 하거든요. 교회는 다니지 않지만 굉장히 하나님이 기분이 안 좋은 일이 있으셨나? 약간 이런 생각을 하면서 갔지. 거기가 직우 차선이야. 직우. 내 앞에 직진 차량이 없으면 내가 우회전을 해도 상관이 없지만 내 앞에 직진 차량이 있으면 직진 먼저예요. 신호가. 파란불로 바뀌어야지 우회전도 할 수 있는 거야. 뭔 말인지 아시죠? 근데 저는 직진을 해야 되고 뒷차가 우회전을 했어야 됐나 봐요. 뒷차가 계속 빵빵거리는 거야. 나보고 비키라고. 자기 우회전 깜빡이 켜고 계속 빵빵거리는 거야. 근데 나는 뭐 비켜줄 필요가 없잖아. 물론 사람이 유두리가 있으면 되지 않냐 하는데 교통법에 관해서 유두리라는 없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사람이 살아가는데 유두리가 필요하지만 생명과 연결된 음주운전, 어? 아, 한 잔밖에 안 먹었으니까 유두리껏 합시다. 뭐 저 정신 멀쩡하니까. 유두리를 지키면 안 되는 그런 것들이 있어요. 생명과 연결된. 그 잠깐 움직인다고 뭐 누가 죽냐 이러는데 혹시 모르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도로법이라는 게 있잖아요. 아무튼 계속 빵빵거리는 거야. 그래서 나는 혼자 속으로 욕했지. 그렇게 빨리 우회전을 하고 싶었으면 어제 출발하지. 그렇게 급하면 왜 이 비 오는 날 이거 하나 못 기다리고. 뭐 물론 사람의 노력으로 안 되는 것들이 있어. 물리적으로 안 되는 것들, 뭐 급동이라든지 내 힘으로 안 되는 것들이 있긴 있어. 그래서 저는 계속 그냥 그렇게 기다리고 있, 무시를 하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막 쌍라이트 끼면서 막 비키라고 막 빵빵거리고 막 이러는 거야. 저는 안 비켜줬죠? 갑자기 뒷차가 운전석 문이 열리는 거야. 너무 무서운 거야. 왜냐면 빵빵 거릴 때부터 계속 시선이 백미러로 그 사람한테 가 있잖아요. 그러더니 사람이 내려. 그 비 오는 날 어두컴컴하게 밤에. 그러더니 나한테 다가와. 나도 모르게 문이 잠겨져 있나 확인을 했어. 근데 아직도 그분의 인상착의가 확실하게 기억이 나는데 노란색 우비를 입고 계셨어요. 그 우비에 모자를 딱 쓰고 고개를 푹 숙인 채 다가오는 거야, 나한테. 근데 너무 무서운 거야. 그 사람이 내 차 앞에, 내 차 창문, 이 옆에 창문을 이렇게 보고 있는 거야. 근데 난 너무 무서운 거야. 그 상황이. 파란불로 안 바뀌어. 이 사람이 갑자기 오른쪽에서 망치를 꺼낸다거나 아니면 야구방망이 꺼낸다거나 아니면 벤치를 꺼낸다거나 아니면 벽돌을 꺼낸다거나 아니면 후라이팬을 꺼낸다거나 난 몰라. 어떻게 내가 감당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니야. 계속 나를 그 노란 우비 우, 그 모자를 쓴 채 나를 계속 쳐다보는 거야. 너무 무섭잖아. 손이 막 떨려. 그래서 남자친구한테 전화를 했는데 남자친구가 그때 딱 전화를 안 받는 거야. 왜 안 받는지 나도 모르겠어. 안 받아. 어떡해 어떡해 막 이렇게 하고 있는데 신호가 딱 바뀐 거야. 그래서 출발했지. 근데 출발했는데 이게 긴장이 됐다가 딱 풀리니까 막 손발이 막 이렇게 달달달달 떨리고 괜히 전화 안 받은 남자친구가 믿고 막 그러는 거야. 출발하고 몇 분이 안 돼서 남자친구가 전화가 왔어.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왜 전화 안 받았냐 했더니 나 진짜 청소기 돌리느라 몰랐다는 거야. 그래서 막 이런 상황이 있었다 이러니까 이제 남자친구가 집에 올 때까지 이제 전화통화 해주고 그 집에 무사히 왔는데 아무튼 너무 무서운 거야. 그런 상황이. 아 물론 제가 마동석 씨였으면은 뭐 유근영 쌤이라든지 그랬으면은 어떻게 저도 참교육을 하는 그런 엔딩을 맞을 수 있었겠지만 저는 마동석 씨가 아니고 유근영 쌤이 아니라는 점. 아 일단 이제 지금부터 이제 입술 음영에 들어갈 건데 입술이 있으면 입술을 살짝 띄워줘야 돼. 이 음영을 줄 때 얇은 걸로 하셔야 됩니다. 어차피 풀어질 거니까 납작한 거. 근데 제가 이쪽이 더 말렸다 그랬잖아요. 그럼 이 입술을 이 음영 줄 때부터 높이를 맞춰주는 거야. 일자로 오른쪽 왼쪽 대칭을. 그 다음에 이런 훌렁훌렁한 음영 브러쉬 있죠. 이걸로 풀어주는 거야. 이 코 음영과 같이. 저는 또 비대칭이 엄청 심해서 오른쪽 얼굴과 왼쪽 얼굴이 상당히 달라요. 오른쪽과 왼쪽의 얼굴이.
코가 휘고 그래서 화장을 할 때 굉장히 어려운데 근데 어떻게 그냥 생긴 대로 하는 거야. 남이 제 얼굴 볼 때 어머 제 얼굴 너무 뒤틀렸다 막 이렇게 생각하진 않으니까. 그러니까 남이 볼 때는 내 오른쪽 왼쪽 얼굴 중에 한쪽 얼굴에만 집중을 해서 보게 되니까 뭐 아무튼 이렇게 풀어줬죠. 그 다음에 음영 라이너. 저는 컬러그램 거를 오랫동안 썼는데 아까 전에 똑같이 썼던 부분을 똑같이 주는 거야. 여기를 이렇게. 그랬죠? 그 다음에 아랫입술은 넓히진 않아요. 왜냐면 아랫입술까지 비대칭이 있는 사람들은 아랫입술까지 건들면 이 비대칭이 더 심해 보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끝쪽만 이렇게 그 연장을 해준다는 생각으로 이렇게 이렇게 벌려서 여기를 연결해줘. 이렇게 입술 끝과 같이 연결 이렇게 해줬죠. 그러면 여기서 손으로 블렌딩. 아, 제가 이걸 알려드리느라고 좀 늦게 블렌딩을 했더니 착색이 너무 금방 돼버려. 여러분들은 빨리빨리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한 상태에서 쿠션을 한번 조금 두들겨줘야 돼요. 이 입술 산과 입술이 좀 떨어져 있어야 된다고. 그래야 자연스러워. 그리고 단계가 많아. 그리고 이런 거를 사용해서 본인의 입술 색과 좀 잘 어울리는 그대로 또 한 번 그 라인에 그 또 한 번 이렇게 그려주는 거야. 이번에는 나의 입술 산이다 이게. 그러면서 이제 이쪽이 조금 더 저는 말려 들어갔으니까 이쪽은 입술과 이어줘야 되겠죠. 이렇게 입술 끝과 여기를 이 아까 전에 그려놓은 이 음영과 이 음영과 이쪽은 근데 이어줄 필요는 없어. 왜냐면 이쪽이 더 발라당 까졌으니까 위로 올라왔으니까 이쪽은 말려 들어갔으니까 여기를 맞춰줘야지. 그리고 블렌딩 이렇게 이렇게 하면 거의 완성이야. 봐봐. 아까랑 다르죠? 아까는 여기가 한쪽이 이렇게 엥? 이렇게 되어 있었는데 지금 조금 맞췄잖아요. 근데 나는 만약에 아랫입술도 나는 음영을 주고 싶다. 그럴 때는 이렇게 똑같이 납작한 이거를 살짝만 이렇게 입술 따라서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그 다음에 훌렁훌렁한 브러쉬로 이거를 풀어줘. 이게 봐봐요. 요런 음영, 음영 컬러를 사용해가지고 이 밑에서 좀 아래로 내려와야 돼. 그림자잖아, 음영이라는 거는. 그래야 이게 그림자처럼 입술이 좀 두꺼워 보이는 거야. 밑으로 내려와야. 아시겠죠? 자, 이 상태에서 립스틱을 발라주는 겁니다. 그 올리브영에 사온 컬러가 세 가지인데 하나는 막직 로즈, 외캐포도, 닭맛도리 이렇게 세 개인데 일단 보여드릴게요. 닭맛도리. 기본적으로 내가 좋아하는 컬러야. 그리고 외캐포도. 외캐포도 두 번째. 그리고 찍맛 로즈. 이건 베스트 컬러라 그래서 한번 사와봤어요. 이 세 가지 중에서 뭐를 한번 써볼까? 오늘은 가을가을한 웜톤 메이크업이니까 음 약간 외캐 로즈 써주면 좋을 것 같아. 그리고 이 마지막 꿀팁인데 이런 립을 바르기 전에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거. 그날의 무드에 맞는 이런 립스틱을 위에 인중 여기 아까 전에 한데 좀 넓게 이렇게 퍼트려줘. 일단 약간 블러 효과인 거지. 이렇게. 오늘 바르기로 했던 요거를 안쪽에, 안쪽에 한번 바르고 일자로 그어. 이렇게. 그 다음에 입술 산 있죠? 입술 산. 여기를 살짝 지나가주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블렌딩 똑같이.
이렇게. 오늘은 진짜 깔끔한 그냥 가을 웜톤 컬러를 써본 메이크업이거든요. 눈도 엄청 연하게 했어요. 이렇게. 어, 근데 저 웜톤이 맞나 봐요. 쿨톤보다 이런 좀 차분한 컬러가 저한테 잘 어울리는 거 보니까. 짠! 머리만 한번 해보고 왔어요. 좀 단정하게. 어떤가요? 제가 오늘 썰을 풀면서 여러분들에게 하고 싶은 말은 내 자신이 원하지 않는 그런 선의를 베푸는, 뭔가 친절을 베푸는 사람들을 좀 한 번씩은 의심해 볼 필요가 있다. 의심을 해서 나쁠 건 없으니까 내 안전을 위해서. 왜냐면 내가 안전, 나, 내가 안전한 곳이 곧 나의 주변 사람들의 행복으로 연결이 되잖아요. 그런 것처럼 아무튼 나의 안전 항상 유의하면서 살아갈 것. 아셨죠? 제가 나중에 또 기회가 되면 좀 웃기고 재밌었던 썰을 많이 많이 한번 풀어볼게요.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